하나님, 바람으로 불어서 이거 떨어뜨리고 번개치는 거 보여줘서 배 같은 거 침몰되고 사람 사망하는 거 기사로 보여줘도 계속 저렇게 놔두고 전혀 아랑곳하지 않는데 하나님 계속 이렇게 저런 식으로 괴롭히는 자들 있는 곳에 두시려 합니까? 이렇게 하는 자들을 어떻게 하시렵니까? 하나님께서 그렇게 번개치시고 배 같은 거 침몰하는 거 보여줘도 아랑곳하지 않는 그들 어떻게 하시렵니까?